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이제 MOSFET 구조를 보면서 이제 MOSFET에서 중요한 파라미터인 어, 뭐 문턱 전압은 앞서 시간에 했었고, 어, drain current, 그 다음에 drain current 안에서 뭐 모빌리티, 그 다음에 transconductance, 그 다음에 R on, 그 다음에 mobility degradation factor라든지 그 다음에 subthreshold swing, 일반 책에는 있긴 하지만 학부 수업 시간에는 잘 다루지 않았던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한번 좀 살짝 심도 있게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MOSFET입니다. 어, MOSFET 구조는 어, 이렇게 생겼고요. 요, 요, 보시면 요게 아까 우리가 앞에서 했던 MOS 어, capacitor 구조죠. 그리고 옆에 고농도의 source drain을 넣으면 이제 MOSFET이 됩니다. 그래서 어, 기본 구동 원리가 게이트가 인가되고 이 게이트 전압에 문턱 전압만큼 인가를 해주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inversion이 되면서 electron들이 이렇게 보신 것처럼 모이죠. 자, 요거를 우리는 모이는 이 electron들을 우리는 채널이라고 부릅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drain 전압이 플러스가 가해졌고 여기를 그라운드로 잡았다고 할게요. 자, 그러면 여기 drain 전압이 걸리면 electron들이 이렇게 해서 빠져나가죠. 그러면 어때요? 전자의 반대 방향으로 전류가 이렇게 나갑니다. 그래서 이 전류를 우리는 drain current라고 합니다. Drain current 아이디는요. 음, 뒤에서 설명을 하겠지만 여기서 간단히 좀 설명을 해드리면 음, gate length에 반비례하고 gate width에 비례합니다. 그 말은 뭐냐면, 자, 여기 여기가 뭐냐면 이게 gate length가 됩니다. 거리. 그러니까 거리가 좁으면 좁을수록 어때요? 저항은 작아지겠죠. 채널 저항이. 그러니까 drain current는 증가하게 됩니다. 그래서 거리가 작을수록 current가 증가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그리고 여기 요 gate width는 이쪽 방향 쓰리디로 봤을 때 요 width가 돼요. 그래서 뭐 width, gate width가 요만큼 요거 source drain 있으면 요렇게 가는 거랑 gate width가 어, 그래서 이 MOSFET을 위로 위에서 봤을 때 source drain 중간에 게이트를 한다면 게이트가 요만큼에서 소스 뭐 drain source가 있으면 전자가 요렇게 가는 거랑 여기서 요렇게 가는 거랑 width가 이렇게 커서 gate width 커서 요렇게 가는 거예요. 당연히 전류값이 이게 훨씬 더 크죠. 그래서 width가 넓으면 넓을수록 더 큰 전류를 흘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Cox 값, Cox 값은 이거죠. Cox는 두께에 반비례하고 입실론에 비례하고 뭐 면적에 비례하는데 어, 두께가 작으면 작을수록 캐리어를 더 많이 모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어, 두께가 작을수록 어, Cox가 커질 거고, 그 다음에 입실론, 더, 그러니까 유전율이 높으면, 그죠? 더 많은 전자를 끌어모을 수가 있잖아요. 유, 유, 유전율, 전자를 유역할 확률. 그러니까 유전율이 높으면 더 많은 electron들을 모을 수 있으니까 C값이 커질 거고, C값이 크다는 말은 Q값이 크다는 소리겠죠. 그죠? 이제 이 Q는 무슨 Q? Inversion 됐을 때 Q. 그러니까 어때요? 여기다가 우리가 전압만 인가되면 이 Q가 이동하는 거니까 결국 뭐 Q가 크면 클수록 더 큰 전류를 우리는 흘릴 수 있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음, 왜냐하면 C는 공식이 또 다른 거는 요거니까, 그죠? 그래서 요 값이 크면 요 값이 커지고 그러면 drain current가 더 커지겠죠. 그리고 또 있는 게 effective mobility. Mobility란 말은 이 전자가 이 용어에 대해서 좀 헷갈리실 때는 저는 쉽게 생각할 수 있는 게 그 단위를 보거든요. 단위는 모빌리티를 볼까요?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일 볼트 일 초당 얼만큼의 면적을 얘가 이동하는지 그게 이동도입니다. 예. 그게 전자 이동도고 그거를 우리는 어, effective mobility라고 부릅니다. 이제 효과적인 실제적인 전자 이동도라는 뜻이겠죠. 어, 전자 이동도가 크면 클수록 더 그 같은 시간당 그 지나가는 전자수가 많을 거니까 어때요? 그럼 당연히 전류가 증가하게 되겠죠. 그죠? 자, 그럴 거고, 그 다음에 이 전류는 제가 지금 그리는 이 drain current는 linear 때 drain current equation이에요. 그래서 보면 drain current는 문턱 전압 이후부터 전류가 이렇게 증가하거든요. 이 전류의 어, 보임은 언제부터 보는 거예요? 이 게이트 전압에서, 전체 게이트 전압에서 이 전체 게이트 전압에서 요만큼의 문턱 전압이 빠진 이후부터 보기 시작하겠죠. 그죠? 그래서 브이지 브이티에이치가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인가된 전압, 만약에 오십 밀리볼트일 때와 브이디가 오 볼트일 때와 비교를 해보면 당연히 오 볼트일 때가 더 많은 전류를 흘리게 되겠죠. 그래서 브이디와 비례하게 됩니다. 이게 이제 drain current, linear drain current에 대한 equation을 어, 소자에 대해서 설명을 간단하게 한 겁니다. 자, 이제 다음 장에서는 어, 이 각각의 전압대에 따라서 어, 뭐 게이트라든지 drain 쪽에서의 wide 아, 그 에너지 band gap이 어떻게 변하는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어, 게이트에는 그죠? 문턱 전압이 안 걸려 있네요. 영 볼트이고요. 그다음에 요거 요, 요 밑에 에너지 band gap은 여기를 어, 여기를 다 컷해서 에너지 band gap으로 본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서는 이제 게이트 전압에는 영 볼트가 인가됐습니다. 자, 그러면 볼까요? 소스하고 drain 영역은 어떻습니까? 페르미 레벨이 위쪽에 있죠. 왜? N타입이니까. 그 다음에 요, 여기 이 영역은 어때요? P타입이죠. 아직은. 어, 뭐 아직은? 어, 원래 P타입이죠. 그죠? 그러니까 어때요? 페르미 레벨이 이렇게 밑에 있게 되겠죠. 자, 이 상태에서 우리가 게이트 전압을 문턱 전압만큼 인가합니다. 자, 그럼 어떻게 됩니까? 여기 surface는 electron들이 모인다 있어요. 그죠? 얼만큼? P타입에 도핑이 된 만큼. 그죠? 그래서 얼마? 이파이 에프라고 했죠. 자, 그래서 게이트에 플러스가 인가됐으니 어때요? 에너지 band gap은 이렇게 내려와, 내려와야겠죠? 그죠? 그리고 페르미 레벨은 옆에 있는 어, source drain 맞추기는 좀 힘들겠죠. 왜냐면 이제 워낙 고농도고 하니까. 어쨌든 어, 게이트 영역에서의 P타입은 이제 내려옴으로써 N타입으로 변경이 됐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는 또 drain 쪽에 전압을 인가를 합니다. 자, drain 쪽에 전압을 올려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여기 에너지는 이렇게 내려오게 되죠. 볼까요? 다시 이런 식으로 내려오게 되죠. 네? 왜? Drain 쪽에 전압을 인가를 했으니까. 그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여기는 barrier가 낮으니까 쉽게 넘어가죠. 그러면 여기서는 떨어진 거는 문제, 문제도 아니죠. 그죠? 그래서 electron이 이렇게 쉽게 이동을 가능한다. 그러면 어떻게 된다? Drain current가 유발됩니다. 자, 어, 이렇게 drain current가 유발될 때, 흐를 때 우리가 어떠한 파라미터들을 좀 고민을 어, 해야 되냐면, 음, 좀 볼까요? 일단 drain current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야 되겠고, 그 다음에 지엠 특성, 어, transconductance라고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어, 여기 있네요. 이걸 우리는 지엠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equation은 이렇게 정의가 되겠어요. 어, 지엠은 제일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게이트 전압당 drain current가 얼만큼 바뀌는지, 다른 말로 하면 게이트 전압당 drain current가 얼만큼 증폭하는지를 아는 치수 뭐 파라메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이따가 설명 다시 드릴 거고, 어, sub threshold swing 이거는 뭐냐면, 자, 이 그래프를 한번 보겠습니다. 어, 이 drain current와 아이디 브이지 커브고요. 이 여기서 보면 이거는 linear일 때 커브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이 커브는 transconductance의 특성이네요. 그 다음에 이 커브는 여기 있는 이 drain current 이, 이 여기를 로그를 취한 거네요. 자, 그러면 이렇게 좀 끊어 볼게요. 자, 봅시다. 요렇게가 요렇게가 아이디가 증가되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브이티에이치는 어떻게 구하냐면 아까 수식적으로 구할 수도 있긴 하지만은 실제 커브에서는 이 linear한 영역 있잖아요. 특히 요 GM max 기준에서 linear한 이 영역, 영역을 일직선을 꺼요. 그러고 나서 여기 걸리는 이 전압, 이 전압을 브이티에이치라고 합니다. 됐나요? 이렇게 해서 우리는 브이티에이치를 수식적으로 구하지 않고 ID, ID VG 커브에서 어, GMmax 기준 linear한 이 지점을 어, 꺼서 이 그때 그 게이트 전압의 이 포인트 값을 우리는 브이티에이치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제가 궁금한 거. 이 브이티에이치 이전에는 전류가 실제로 그럼 안 흐르나요? 어, 흐르죠. 자, 그거를 보기 위해서는 이 drain current를 로그를 취하면 됩니다. 이 Y축을. 그러면 여기 보시는 것처럼 전류가 이렇게 증가를 하다가 브이티에이치부터는 어, 크게 변화가 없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이 스윙 되는 이, 이 영역, 이거를 뭐라 한다? 어, slope의 역수. 요거를 이제 우리는 sub threshold swing이라고 해서 에스에스라고 부릅니다. 네. 그리고 에스에스는 우리는 보통 switching property라고 표현을 해요. 그러니까 switching의 특성을 알기 위해서는 SS 특성을 꼭 봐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만드는 소자가 만약에 어, switching을 계산하기 위해서 어, 실험을 한 거다. 그러면 이 SS 특성이 아주 key parameter가 되겠죠. 그리고 어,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요 subthreshold swing을 통해서 우리는 디아이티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 스윙이 만약에 그러니까 DIT, 그러니까 interface trap density가 있으면 아무래도 이 스윙을 하는데 이 문제가 음, 발생한다 해야 될까요? 게이트가 있고 oxide가 있고 인터페이스 trap이 된 electron도 있다고 가정을 합시다. 그러면 이 게이트의 문턱 전압이 안 가해진 상태에서 drain 전압이 인가된 형태예요. 그러면 그때 여기 trap이 된 electron들은 어떻게 될까요? 여기 인가된 전압에 의해서 쉽게 이동이 가능합니다. 되나요? 그러면 drain current max는 정해져 있는데 이렇게 electron들이 이동을 하게 된다. 그 말은 뭐? 이 영역대. 이 영역대에서의 전류가 이미 흐를 수 있다는 소리예요. 여기서부터. 이런 식으로. 이미 leak이 발생하는 거죠. 언제인데? 게이트 전압이 문턱 전압 이전인데 불구하고. 네. 그러면 여기서부터 전류가 발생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당연히 기울기 slope이 이렇게 올라가겠죠. 그죠? 그래서 디아이티가 있으면 어, subthreshold swing 특성이 저하됩니다. 그래서 DI 그 그래서 반대로 생기하면 어, switching 특성 안에, 그러니까 SS 특성 안에는 디아이티를 볼 수 있는 파라미터가 포함되어 있어요. 그래서 에스에스를 구하면 우리는 디아이티를 이렇게 equation을 통해서 좀 쉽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CO, 그러니까 CV 통해서도 구할 수도 있고요. 근데 음, 소자만 좀 다르게 하긴 한데 통상적으로는 디아이티를 구하고 싶다? 그러면 씨브이를 통해서 측정을 많이 합니다. 아, 그리고 어, 네, 그렇네요. 자, transconductance. 그래서 좀만 더 얘기를 하자면 이제 요건데, 아, 자, 보시면 지엠이라는 거는 게이트 전압당 예, 게이트가 변하는 어, 게이트 전압이 증가되는 그 변화량 대비 drain current가 얼만큼 변하는지를 보는 거잖아요. 자, 그래서 문턱 전압 앞뒤로 해서 이렇게 이제 증가하는 추세를 보입니다. 보이다가 자, 추세를 보이다가 지엠맥스를 찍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는 그 값은 이제 감소를 하게 돼요. 그 값이. 왜 그러냐면, 자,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Oxide가 이렇게 있고, oxide가 있고, 그 다음에 밑에 반도체가 있어요. 자, 일레, 자, 아, 브이티에이치가 됐다는 말은 여기는 P타입인데 여기는 이제 N타입이 요만큼 농도만큼 N타입이 된 거죠. 그죠? N타입이 된, 요만큼 N타입이 된 거예요. 그죠? 자, N타입이 된 건데, 자, 그러면 여기서 게이트 전압이 더 인가돼요. 게이트의 전압이. 그럼 어떻게 됩니까? 여기 있는 electron들은 더 올라가겠죠. 어디로? Oxide 아래쪽으로. 그죠? 양이 많아진다? 그렇진 않아요. 왜냐면 여기에서 주어진 양만큼 이미 inversion 됐으니까. 그럼 여기 있는 electron들이 이렇게 더 안으로 올라갈 겁니다. 그러니까 그 위쪽으로. 그러니까 gate oxide 쪽으로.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예를 들어서 어, 쉽게 말해서 oxide 여기 여기 있다 치고 oxide 여기 있다 치고 electron들 열 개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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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 정도 있을 때랑 혹은 이렇게 해서 붙어서 있을 때랑 그 안에서의 scattering, 그러니까 그 산란라든지 그런 어 뭐라 해야 될까요? 이게 전자가 이동하면서 부딪힘 이런 게 어느가 더 심할까요? 아무래도 게이트 전압이 더 인가가 돼서 electron들이 더 모여 있을 때 이때가 더 많은 전자들끼리 산란도 할 거고, 그 다음에 electron들이 위에서 게이트를 전압 걸다 보니까 그리고 이 drain이라고 친다면 전자 이렇게 가야지만 여기서 더 게이트 필드를 가니 이렇게 간단 말이죠. 그죠? 그러면 surface scattering에 대한 factor와 그 다음에 전자가 몰림으로써 지들끼리 부딪히는 어, carrier to carrier scattering들이 발생하겠죠. 그러면 어떻게 된다? 전자의 이 모빌리티가 감소됩니다. 이해되시나요? 왜? 필드에 의해서, 그 모여진 전자에서 부딪힘이 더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전류가, 게이트 전압당 전류가 증가하는 게 감소가 된다는 소리예요. 즉 지엠맥스 이후부터는 scattering이 발생을 해서 지엠이 감소되는 트렌드를 보입니다. 그래서 이 기울기, 이 기울기를 우리는 세타라고 표현하고 우리는 mobility degradation factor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얘기를 하고 여러분, 아까 그 drain current equation에서 보면 씨옥스의 effective mobility의 브이지 브이티에이치의 브이디 요거를 설, 아까 설명했었잖아요. 여기서의 이 effective mobility 얘가 보면 뮤 제로에다가 플러스 세타의 브이지 마이너스 브이티에이치, 여기 여기 보면 이 세타가 바로 mobility degradation factor의 수치라고 어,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특성 때문에 지엠이 게이트 전압을 인가를 더했을 때는 max를 찍고 이렇게 degradation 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러한 케이스는 어떨까요? Oxide가 여기 게이트 있고 게이트 있고 실리콘 있고 실리콘 있고 oxide 있다 칩시다. 여기 oxide 두께가 얇을수록 많이 날까요? 아니, 두꺼울수록 많이 날까요? 혹은 얇을수록 많이 날까요? 여기서 많이 나겠죠? 그죠? 왜? 두께가 얇다는 말은 결국 이 안에 있는 필드가 세다는 소리니까. 왜? Electric field는 우리 예전에 V는 아이알 수업했을 때 했던 것처럼 거리에 반비례하고 전압이 비례하잖아요. 여기 같은 경우는 두께가 줄었으니 어떻게 돼요? 거리가 줄은 거죠. 그러니까 필드가 강해지는 거고, 그죠? 그러니까 캐리어가 더 빨리 모이지만은 다른 말로 보면 그만큼 더 surface scattering을 더 일으킬 수 있다 고 우리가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게 이제 어, 지엠에 대한 커브를 설명한 거고요. 그 다음 장에서는 이제 요 지엠에 대해서 우리가 equation을 좀 풀어봤어요. Drain current에서. 그래서 요거는 어, 이렇게 해서 한번 좀 보시고 한 번은 뭐 이렇게 공대생이라면 수식 전개를 하는 것도 중요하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 공부해라고 한번 이렇게 풀어봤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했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 어, 자, 그럼 지엠이란 거는 앞서 설명을 드린 것처럼 이제 증폭 특성입니다. 증폭. 네. 증폭 특성인데 이거를 언제 많이 좀 보게 되냐면 이 equation입니다만 이거를 다음 장에 한번 요거에서 설명을 좀 해볼게요.